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래엔 에듀파트너에서 CFO를 담당하고 있는 이영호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5년 하반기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기업 개요, 사업 현황, 손익 현황 순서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개요입니다. 먼저 미래엔 그룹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엔 그룹은 교과서 및 참고서, 단행본 등 콘텐츠 사업을 기반으로 1948년에 설립한 미래엔을 중심으로 교육 서비스, 출판 및 에너지와 레저, 그리고 투자 사업과 공익 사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약 13개 계열회사 및 2개 재단이 사업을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미래엔 에듀파트너는 2020년도에 미래엔에 인수되어서 미래엔의 자회사가 되었습니다. 그 그룹 내에서는 그 그림 왼쪽 위쪽을 보시면은 미래엔 에듀케어, 미래엔 에듀플러스, 영실업 등의 자회사와 함께 교육 서비스 영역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현황입니다. 미래엔 에듀파트너는 2009년도 창사 이후 현재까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민간 참여 방식의 방과후 컴퓨터 교실 사업하고요. 그리고 방과후 교실 전과목 위탁 운영 사업, 그리고 대관 사업 등 B2G를 대상으로 한 교육 서비스 사업과 그리고 B2B를 대상으로 하는 IT 교재 출간 및 판매 등을 주요 목적 사업으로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2014년에 코넥스에 상장되었고요. 2020년도에 주식회사 미래엔이 지분을 인수하면서 최대 주주가 되었고요. 그 이후에 미래엔 에듀파트너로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현재는 최영섭, 강윤구 공동대표 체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 및 현황은 우선 그림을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사항은 뒷부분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업 현황입니다. 먼저 시장 내의 경쟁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과후 교실 시장은 그림을 보시면은 크게 이제 컴퓨터 방과후 교실 시장하고요. 전과목 위탁 방과후 교실 시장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당사는 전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컴퓨터 방과후 사업하고 전과목 위탁 사업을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저희가 보유한 핵심 경쟁력은 크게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방과후 교육 사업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로서 전국 단위의 약 3,000여 개 학교에 컴퓨터 교실을 운영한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16년 동안 연평균 200명 이상의 강사를 육성하고 관리를 해왔고요. 전국 5개 지역본부를 운영을 하면서 전국 단위의 강사 교육 인프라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방과후 수업을 위한 전문 IT 교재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 발행을 해서 이를 수업에까지 적용하는 아마 업계에서는 유일한 방과 프로그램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업 채널을 다양화해서 온 오프라인 서비스 체제를 구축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편리하게 수업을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저희의 핵심 경쟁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사업 부문별 현황입니다. 저희 회사는 민간 참여 방식의 늘봄학교 컴퓨터 방과후 교실 사업 부문하고요. 그리고 방과후 교실 전과목 위탁 운영 사업 부문, 그리고 대관 사업 부문하고 교재 출간 및 총판 판매 사업 부문 등 총 4개 사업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방과후 교실 사업은 16년 동안 누적으로 약 3,000개의 학교에 방과후 교실을 운영을 해왔고요. 연평균 수강생 수는 약 24,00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 방과후 교실 전과목 위탁 운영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2025년도 현재 33개 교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연평균 수강생 수는 28,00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관 사업 부문에서는 21년도부터 그 초등학교하고 구청 등과 계약을 맺어서 코딩 메이커 교육하고 교육 커리큘럼 개발 및 국민 강사 역량 개발 교육 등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작년에는 연세대학교하고 저희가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교육부 한국과학창의재단 등이 주관을 하는 찾아가는 학교 컨설팅 운영 사업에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25년도에는 넥슨 코리아하고 협업을 해서 성남시 공유학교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고요. 성남 소재 학생들에게 2025 헬로 메이플 코딩 교실이라는 커리큘럼을 개설을 해서 11월 달부터 운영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재 출간 및 총판 판매 사업 부문에서는 컴퓨터 방과후 교육 교재를 직접 개발을 해서 운영 학교에서 교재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30여 개의 총판 유통망을 통해서 방과후 시장에 공급을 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손익 현황입니다. 당사의 5개년 매출 및 영업이익 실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2020년도부터 2022년까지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매출이 급감을 해서 그러한 상황이 지금 손익 장표에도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만, 22년도 하반기부터 회복되기 시작을 해서 23년도부터는 종전 수준으로 회복을 하였고요. 24년도에 감사보고서 연결 기준 매출액을 보시면 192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7억 8천만 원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매출은 7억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만 영업이익은 4억 이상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림의 사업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튜터 방과후 교실하고 방과후 전과목 위탁 운영 부분이 전체 매출액의 약 95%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25년도에는 방과후 전과목 위탁 운영 학교 수가 전년도보다 증가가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예상으로는 매출 손익도 전년도 수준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에듀파트너의 25년 하반기 온라인 기업 설명을 말씀드렸습니다.